내 사랑하는 사람이 배신감을 느낄 수 있어요. 내가 추구하고 있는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사랑이라는 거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다 다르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점 잘 보는 언니 만월당입니다.
아, 네. 선생님, 뭐가 그렇게 행복하세요?
네. <laughs> 그냥 <laughs> 좀 웃긴 일이 있었네요.
그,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냥 행복하시다니 참 부럽네요. 네.
<laughs>
어, 사실 이제 고민이 많으신 분들한테 이제 소스를 얻었는데, 연애 고민 빼먹을 수 없죠.
네. 아, 네. 제일 많죠.
연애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점잘 보는 언니 만월당이 좀 무르탁하게, 좀 시원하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음. 음. 나도 지금 남자친구 없는데 연애 조언을 해달라고? <laughs> 자, 일단 연애 조언은요. 내가 추구하고 있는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추구하고 있는 사랑,
내가 원하는 사랑. 어, 나는 이런 이런 사랑을 했으면 좋겠어.
원하는 사랑.
내 남자친구는 이러이러하였으면 좋겠어. 라는 작은 희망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어, 그런 거를 먼저 주관을 갖고 생각을 딱 하셔야 돼요. 어, 나는 이런 스타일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음, 네.
또는 이런 스타일이 더 끌리는 것 같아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아, 내가 이런 사람을 좋아했구나. 나는 이런 사랑을 추구하는구나 라는 거를 본인이 이미 느끼고 있으셔야 돼요. 알고 있으셔야 돼, 정확하게.
음, 네.
그래야 이제 고르는 사람이 실패가 없고요. 고른다고 얘기하면 좀 그런데 어떻게 우연히 만나게 돼서 그 사람이 호감을 갖게 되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관계가 되잖아요. 저는 조금 고리, 고지식하고 좀 고리타분한 <laughs> 면이 좀 옛날 사람 <laughs> 그런 게 있어, 있어서 사계절을 다 겪어보고 사람을 만나는 편이에요. 아주 아주 옛날에 할머니들이 그런 말씀 한번 들어보셨으려나?
어떤 거요?
어, 사계절을 겪어보고 사람을 만나라고.
음,
어, 그건 왜 그러냐면 일 년이면 그 사람의 모든 거의 대부분의 면을 보게 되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아, 이 사람 내가 인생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연애만 할 수도 있지만 연애 기간이 길어지면 대부분이 다 결혼을 하려고 해요.
네.
연애를 이렇게 오래 했으니까 편하니까. 근데 거기에 속으시면 안 돼요. 그 편안함에 속, 익숙함에 속으시면 안 돼.
음,
내가 내 인생을 지금까지 만난 그 시간보다 더 오래 이 사람한테 투자해야 되고 이 사람과 함께 걸어야 해.
음,
근데 정말 이 정도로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좋은 면과 나쁜 면을 좀 적어, 오래 만난 연인들은 그렇고요. 새로 만나는 연인들은 제일 먼저 보는 게 인성이에요.
네.
이 사람이 배려심이 있는지, 어?
네.
본인만 생각하진 않는지, 그리고 어떤 주관을 갖고 어떤 상식에 의해서 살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따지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그게 기본 베이스로 이렇게 깔리지 않으면 저는 무조건 쳐냅니다. <laughs> 착한 거랑 그 인성이 바른 거랑은 좀 다르거든요.
음, 네.
음, 근데 그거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음,
착하니까. 근데 착하면 뭐해? 나한테 안 착한데.
그쵸.
그쵸. 여러 사람한테 착하면 뭐하냐고. 나한테 안 착한데. 어, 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람이 나한테 <clears throat> 진짜 착한지 인성이 바른 사람인지 이런 거를 좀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네.
아무나 막 만나는 게 아니라. 호감이 있다고 그 사람을 이렇게 훅 땡기는 게 아니라요.
음,
장작불도 한 번에 확 타오르는 불, 불보다 은근히 타는 숯이 더 오래 가게 하는 법이에요. 그 숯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론 이제 부싯돌도 필요할 거고 그 호감이라는 부싯돌도 필요할 테고 이제 확 타오르는 그런 기름도 필요하겠죠.
음, 음.
근데 이제 너무 그 확 타오르는 불에 홀깃해가지고 재 만드는 걸 잊어버리시면 안 돼. 그러니까 좀 지켜보셔야 돼.
아, 정말 어려운 답이네요.
그쵸. 사람, 인간관계는 더더욱 그래요. 왜냐면 말 한마디에 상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상처받을 수 있고요. 내 행동 하나에 내 사랑하는 사람이 배신감을 느낄 수 있어요.
네.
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짧게 정리하자면 일단은 내가 원하는 상대방에 대해서 잘 한번 생각해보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계절을 만나봐라.
음, 좀 지켜보시는 게 좋아요.
그럼 썸을 사계절을 타라는 건가요?
아, 썸의 기간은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미 육 개월이 지나고 하면 썸의 그 기간은 떨어져요. 그러니까 너무 자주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주 보면 더 익숙해지게 되어 있고요.
음, 네.
너무 자주 보게 되면 또 이제 속게 돼 있어요. 네, 머리가.
아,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적당한 거리를 두고 좀 지켜보거나 아니면 만나면서 지켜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저는.
네. 음, 사계절을 조금 거리를 두면서 연애를 해라.
그렇죠. 그러니까 좀 밀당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너무 당기기만 하거나 밀기만 하면 안 돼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을 만날 때 이 사람이 오래 만나면 뭐 결혼하겠다 뭐 이런 생각은 좀 버리는 게 좋아요. 근데 그게 사랑이라는 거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다 다르거든요.
네.
음. 십 대, 이십 대는 정말 불타오르는 사랑이 많고 삼십 대부터는 이제 뭔가를 따지게 되죠.
네. 음,
얼굴, 외모를 따진다거나 이런 거보다 그 사람의 능력, 책임감, 재능 뭐 이런 걸 따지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고른이라고도 <laughs> 못, 못, 못 만나게 돼 있어요.
음,
근데 지금 이제 몰라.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나이가 젊지 않아요, 저는.
네.
<laughs> 근데 음, 그 살아온 날로 이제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보자면 제 저는 인성이 제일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
음,
인성이 있으면 책임감도 있을 테고, 인생, 인성이 바르면 당연히 예의도 바를 테고, 존중도 들어갈 테고, 말도 함부로 하지 않을 테니까.
해주시고.
아, 연애를 이미 시작하신 분들은 화이팅이고요.
네.
<laughs> 이제 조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내가 진짜 추구했던 사랑이 맞는지, 내가 이 사람과 함께 평생을 할 수 있는지를 다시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답이 안 나오면 네.
찾아오셔야죠. <laughs> 답이 안 나오시면 당연히 찾아오셔야 됩니다. 여러 가지 조언을 해드릴 수 있어요.
네, 위에 번호로 알겠습니다.
<laughs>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